안녕하세요, 딸기블리입니다. 여러분, 봄만 되면 사실 딸기로 만든 뭔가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 딸기 에디션 중에 정말 이번에는 좀 특별한 딸기 비빔면을 리뷰하려고 가져왔습니다. 만우절에만 나올 법한 이 팔도 비빔면이 딸기 맛으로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 봄 분위기에 맞춰서 이렇게 벚꽃과 핑크색 포장지로 만들어졌고, 이 딸기, 아니 비빔면 위에 딸기 올라간 거 보이시나요? 이 조리법이 일반 비빔면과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별첨 스프를 넣어주면 딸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얼른 금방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뚝딱 면을 삶아왔는데요. 제가 일부러 비비는 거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아직 별첨 스프랑 이거 소스를 뿌리지 않고 같이 비벼서 먹어볼 거예요. 제가 진짜 매운 걸 못 먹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통 한 반절 정도만 넣는데 조금 그래서 빨간기가 좀 적을 수는 있어요. 이 정도만 넣을게요. 자, 이제 대망의 딸기 스프. 색깔도 분홍색일지 궁금한데요. 한번 볼게요. 오! 대박. 약간 연한 핑크빛이 도는 소스예요. 자, 이것도 한번 뿌려볼게요. 저는 딸기를 좋아하니까 이걸 다 뿌릴 거예요. 이렇게 딸기 맛이 많이 나게 저는 딸기 스프를 아낌없이 다 뿌렸고요. 이제 한번 섞어볼게요. 지금 보니까 딸기향이 엄청 솔솔 나요. 그래서 저는 여기 위에 딸기 또 예쁘게 데코를 하고 이 그림과 비슷하게 비주얼을 만들어 볼게요. 어때요? 비슷하지 않나요? 딸기랑 같이 먹기 전에 이 면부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와, 제가 딸기를 좋아하는데 약간 토 맛이 나요. 이게 먹는, 아, 이거 무슨 맛이지? 와, 저 진짜 이게 약간 인위적인 딸기 향이 나서 그런지 이게 면을 먹으면 먹을수록 이 향이 되게 머리를 어지럽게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상상한 그런 상큼한 맛은 전혀 안 나고 딸기가 약간 딸기 향이 되게 이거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아, 이건 뭐지? 약간 이거 진짜 못 먹을 정도의 맛은 아닌데 약간 음식물 쓰레기 <laughs> 잘못 섞인 맛이에요. 아, 진짜 기대 많이 했는데 <laughs> 이런 맛이 날 줄이야. 아, 근데 첫 맛에는 진짜 뭔가 인위적인 향이 엄청 강해가지고 확 거부감이 들었는데 또 세 번째 먹어보니까 그 사이에 좀 코가 둔해졌는지 그냥 먹을만은 해요. 응? 맛있는 것 같네.
와, 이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금세 적응한 것 같아요, 이 맛에. 처음에는 막 약간 진짜 현기증 날 것처럼 <laughs> 내가 이걸 내가 왜 먹고 있지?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또 그 사이에 금방 적응이 됐네요. 이번에는 딸기랑 한번 같이 싸서 먹어볼게요. 딸기가 꼭지가 있어서 꼭지만 떼고, 자, 딸기쌈. 딸기를 이렇게 같이. 딸기랑 먹으니까 또 괜찮은데요? 진짜 딸기랑 싸 먹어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먹는 걸로 장난치는 느낌이 아니라 이게 괜찮아지네요. 누가 이렇게 딸기에 비빔면을 싸먹을 생각을 해보겠어요. 어우러지는 게 되게 신기한 <laughs> 느낌이에요. 되게 겉돌 것 같은데 딸기랑 계속 같이 먹어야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딸기를 많이 올려서 꼭지를 다 떼고, 되게 뭔가 꼭지가 같이 붙어있을 때 이렇게 들어줘야 또 딸기랑 정말 먹는 느낌이죠. 아. 방금 딸기 넣는다고 잠깐 텀을 뒀더니 다시 약간 첫입 그 맛이 나요. 방금 살짝 또 음식물 쓰레기 맛이 났어요. 하지만 전 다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다들 하나는 궁금해서 딸기 별첨 스프를 넣어서 먹지만 나중에는 그냥 빼고 드시지 않을까, 일반 분들은. 저는 딸기를 정말 좋아하니까 지금 다 먹는 거고, 이거를 딸기 뿌셔뿌셔도 예전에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써먹어도 될 것 같아요. 뿌셔뿌셔에 섞어가지고. 아까우니까. 이거 일단 다 먹고, 이 불고기 맛이 미니뿌셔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딸기 맛으로 바꿔가지고 미니뿌셔 딸기 맛으로 한번 제가 바꿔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를 어차피 제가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아요. 딸기 비빔면은 솔직히 많이 무리수였다. 두 개가 있으니까 이것만 빼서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비빔면 맛이 날 거예요. 나는 도저히 딸기 비빔면 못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미니뿌셔 스프 대신 딸기 비빔면에 들어있던 별첨 스프를 대신 한번 넣어서 드셔보세요. 가루를 제가 핑크색 한번 섞어볼게요. 이렇게 많이 묻혔죠? 약간 연핑크색 빛이 돌아요. 이게 약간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해서 바로 해봤는데 이게 딸기 스프 자체가 간이 되어 있지가 않네요. 뭔가 상콤하거나 좀 달콤하거나 그런 맛이 거의 없고 그냥 향만 나는 하얀 약간 연핑크색 가루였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딸기 뿌셔 맛은 아니고 그냥 라면만 먹고 있는 느낌도 들어요. 딸기 뿌셔뿌셔의 맛을 찾기 위해서 활용해보는 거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도전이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딸기 비빔면과 또 딸기 뿌셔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비빔면 별점 스프로. 그런데 여러분, 정말 제가 딸기를 좋아하지만 딸기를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비위가 상하실 수 있고 한 번쯤 먹어볼 만은 하지만 두 번은 못 먹겠다. 어쨌든 저만의 개인적인 의견이고, 딸기에 싸서 먹었을 때도 사실 생각보다는 잘 어울렸지만 딸기랑 더 잘 어울리는 음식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굳이 이 비빔면과 딸기를 함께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팔도 딸기 비빔면을 먹어봤습니다. 안녕.